7번에 21번 시트. 유로스타 타고 갑니다. 아, 이게 옛날 떼제베였구나. 내가 떼제베를 타보는구나. 유로스타. 야, thank you. 화장실부터 먼저 가야겠다. 야, toilet? 야, thank you. 어우, 작긴 작아도 공짜 돌, 아이, 씨앗 손 씻는 데도 있고 좋네요. 21번. Window side. 유럽 여행할 때 가방 위에 올리면 안 된다고 했는데 괜찮을까? 앉아있을 거니까 괜찮을 거야. 오, 탁자. 220V USB 컵홀더. 위에가 뚫려 있으니까 안심도 하구만. 위에가 투명해서 보인다고 해도 확 가져가면 알 수 없으니까 안전하게.